나왔습니다. 야, 참 탐스러운 인사하세요.
진정한 농사꾼 신삼식입니다.
예, 정말 박수 아끼지 말아야 됩니다. 직접 농사진 거예요.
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오늘 이렇게 송해 형님이 애쓰시는데 녹화 끝나고 장미꽃 진한 그 향기 밑에서 한쪽 드시는 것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거 가져왔습니다.
네. 네. 아, 예, 예. 아이, 고맙습니다. 그러면요. 곡성의 만풍년을 위해서 박수! 누가 뭐 같이 나오시는 분 계세요?
아니, 좀 갖고 나와서.
아, 나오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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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여기서 여기서 잘리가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
네. 아이, 그래요, 그래요.
예.
아이, 좋습니다.
아, 형님같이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고 그러신 분은 주스를 한 잔 드시면은 땀도 사라지고 목소리가 좋아져요.
여기서도 뭐. 응. 아이, 그래, 그래. 그래. 네, 네. 아유, 그렇구나. <laughs> 아, 이거 가지셔서 진작 나오시지 않고서, 아유. 네.
안 불러줘 살랑이.
아, 그러니까 저, 이제, 그 부인이신가요?
예.
부, 부인.
오늘만, 오늘만.
어? 오늘만 부인이야?
남들 모르게 살짝.
아, 참, 또 의미 있는 얘기네. 아, 그러니까 이거 저 메론 가지고 나오시는데 좀 이렇게 손바라지 해주시려고. 예. 네, 맛배기로. 네, 좋습니다. 고고고고고고고. 고고. 너무 많이 먹으면 배불러서 마이크가 안 돼. 아, 아유, 이게 뭐 유리가 그냥 차가워져서. 먹는 나는 시원하고 달고 잘 넘어가지만 못 보고 그냥 못 마시고 보고 계신 분은 얼마나 답답할까.
생 아이스크림이다. 곡성에서 만나는 생 아이스크림.
아, 곡성에서 만나는 거.
아, 제가 드릴게요.
아, 네, 내가 이게 떨어질까 봐.
제가 아, 한입 하세요, 오라버니.
고맙습니다. <laughs>
맛이 어떠세요? 기가 막히시죠?
내가 여기 있는 거 분명히 비워 먹었지.
예.
근데 없어졌어, 들어가자마자.
아, 천천히 드십시오. 천천히. 한 입 줄까 했더니 혼자 다 드셔보네.
응.
아,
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주책 없이 많이 먹는 제가 이게 맛없으면 먹겠어? 그죠? 정말 맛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? 자, 이제 뭐 이렇게 좋은 선물 가져오셨으니까 노래하십시다.
예.
무슨 노래?
오동잎 부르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오동잎 불러드립니다. 오동잎.
오동잎 한 잎 두시 떨어지는 가을밤에 그 어디서 들려오나 귀뚜라미 우는 소리.
고요하게 흐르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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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근데 역시요, 이리 이리 오세요. 이건 제 경험인데 뭐 가지고 나와서 선전을 좀 잘해야지 하고 마음먹고 그거만 생각하고 노래 꼭 까먹게 돼 있어요. 이게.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분에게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 목사동의 깜찍이 김희숙입니다.
너는 내 남자.
꽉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. 오늘따라 보고 싶어, 너무나 보고 싶어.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. 너를 잊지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친 것 같아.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. 내가 미워 한눈 팔지 마. 너는 내 남자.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
네, 다음 분. 아유.